겨울 선물 상자를 열면 누구나 감탄하게 될 특별한 선물이 바로 산지직송, 맑은 제주 과즙 가득 레드향입니다. 싱그러운 제주산 레드향은 신선함이 가득 담긴 과즙으로 한 입 베어 물면 상큼한 풍미와 달콤한 맛이 입안을 가득 채우며 겨울철 피로를 싹 씻어줍니다. 산지직송으로 신선도를 최우선으로 유지하여 자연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정성스럽게 선별된 제주 과일의 풍부한 과즙과 자연의 달콤함이 어우러져 소중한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최고의 겨울 선물입니다. 자연의 신선함과 건강함을 동시에 선물하는 이 제품으로 특별한 겨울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